어제 여기 시간으로 일요일이었죠. 샌디에고의 유격수 김하성 선수의 명수비 장면에 샌디에고 팬들을 포함해 많은 한국 팬들이 놀라움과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워싱턴의 타자 알렉스 콜의 파울볼이 3루 뒤쪽 펜스 바로 안쪽으로 떨어지는 상황에서 김하성 선수가 몸을 아끼지 않고 온몸을 날려 파울볼을 잡아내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이때 잡는 장면을 보면 복부 부분이 펜스에 부딪히면서 큰 부상이 발생한 줄 알고 많이들 놀라는데요. 옆에 있던 팀 동료 매니 마차도도 놀라고 주위의 관중들 그리고 중계진들조차 큰 부상이 발생한 줄 알고 걱정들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김하성 선수, 마차도 그리고 외야수 프로파가 미소를 지며 함께 일어나는 모습에 많은 팬들과 중계진 그리고 팀 동료들까지 모두 안심을 하면서 박수를 치며 칭찬들을 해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 선수가 온몸을 사리지 않고 플레이에 몰두하는 모습에 모두가 반했다고 할까요? 정말 대단한 수비였습니다. 이때 선글라스도 관중석에서 잃어버렸었는데 다행히 분위기를 아는 관중이 선글라스를 다시 돌려주더군요. 여기서 잠깐 이 상황에 대한 양팀 감독들의 반응을 한번 보고 가죠.
Yeah, I thought half his body was going to be cut off the way he hit that wall. And when he went down, you were almost positive that it was an issue. And then all of a sudden he pops up and comes running out. And once he came into the dugout, trainers checked him out, and it was like nothing happened. So we've seen him do some great things defensively. I don't think anything better than that.
생각보다는 멜빈 감독의 멘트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죠? 이럴 땐 립 서비스도 해주면 한국 팬들이 많이 좋아할 텐데. 다음은 데이브 마르티네스 워싱턴 내셔널스 감독의 인터뷰를 보시죠.
Padres defensive side, what did you think about that? I don't even know how to describe that catch, the running, throwing, diving catch. I <laughs> don't even know the best word to describe what happened there. <laughs>
You know what? That guy plays hard, man. He really does. I like the way he plays the game. I mean, and when you see him doing stuff like that, I think that picked everybody up for them, and it was an awesome play. So I'm just glad that he didn't come out super hurt. I mean, because he hit that wall pretty hard, and so we'll see how he feels tomorrow. But he's a pretty tough kid.
오히려 마티네스 감독의 멘트가 더 따뜻해 보이는 것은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네요. 샌디에고는 결국 마티네스 감독의 말처럼 0대1로 뒤지고 있던 상황에서 2대1로 역전을 하고 경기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수비도 멋있었지만 뭔가 가슴을 찡하게 하는 저런 팀을 위한 플레이를 보고 옆에 있는 팀 동료들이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요. 팬들도 마찬가지겠고요. 모두가 느끼는 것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김하성 선수 영상을 한번 잘못 올렸다가 유튜브에서 경고를 받고부터 제가 잘 다루지 않고 있는데 앞으로도 김하성 선수가 열심히 건강하게 잘 해주길 바랍니다. 참고로 지난 토요일 블루제이스와 뉴욕 양키스와 경기에서 어제 김하성 선수 수비와 아주 비슷한 장면이 나왔었는데요. 양키스의 루키 오스왈도 카브레라의 캐치 장면인데 이 선수는 여기서 코피가 나는 부상을 당했어요. 이 장면에서 지터를 떠올린다는 중계진의 멘트가 많더군요. 아, 정말 대단들 해요.